오랜만에 깜짝. 파 여덟 시 사십팔 분. 아 뭐야? 뭔 일인데?
뭐야 퓨 뭐야 앞구르기 뒷구르기 새천년 국민체조하는
뭔 일이래?
어?
뒤에가 뭘까?
디원트 물음표 물음표.
와, 앵, 와, 교.
네, 저희 인사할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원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원스입니다.
디원스입니다.
방금부터 리더 진영이로 바뀌었거든요.
리더 교체.
네, 디원스의 리더 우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원스의 막내 조용근입니다. <laughs> 의상 뭐야? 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하고 계셨어요? 잘들 계셨나요?
브이앱 뭔가 오랜만인 것 같아.
오랜만이지 않나 우리?
오랜만이지.
마지막이 언제였지?
기억이 나지 않나 봐.
오늘 뭐 했어? 뭐든 했겠죠?
<laughs>
뭐 한지는 비밀.
안 알려줘.
힌트는 청량입니다. 거기까지.
스포 요정이 해주세요. <laughs> 스포 한번.
시원하게
조금만.
시원하게 해줘?
한번 해?
오래, 오랜만에 한번 해봐.
뭐 여기 위치부터 다 알려드릴까요?
<laughs> 보고 싶었다. 오랜만이야. 뭐 하는 거야? 그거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아, 마지막에 우리 일본 갔다 와서래요.
아,
뭐야, 씨에프 찍었어?
지금 포카리 스웨트 씨에프 찍고 왔어. 그래서 다 파란 거예요.
너무 귀여워. 보고 싶어.
어, 야야야.
어.
퇴근 라이브네. 여러분 오늘 불금이에요. 예, 오늘 이제 드디어 이번 주에 네 모든 일정이 끝나지 않았,
어우 씨, 불금이야?
오늘 금요일이네.
않았나요?
근데 오늘 학교 안 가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던데.
예, 주, 주말만 남, 남았잖아 이제.
대체 공휴일이라 가지고.
아, 대체 공휴일이야?
오늘이?
음, 대체 공휴일은 뭔데? 형네 나라 거야?
발음 좀 제대로 해주세요.
대체 공휴일. 우리나라에는 대체 공휴일이. 그래갖고 어 오늘 쉬었대.
아 진짜?
불금.
오늘도 바빴거나 오늘 많이 바쁘진 않았고 그냥 뭔가를 이제 했습니다. 하고 퇴근하는 길에 여러분 생각나가지고 브이앱 끈지도 오래되고 해가지고 이렇게 켰습니다.
네, 깜짝 잠깐 킨 거예요.
감사합니다.
저녁은 드셨나요?
오랜만.
저희 아까 샵에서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연어 참치동.
나도.
나는 마제 비빔밥이랑
우리 꼬막 있지 않나요?
꼬막 비빔면,
용근이 형은 함박 스테이크.
맛있겠다.
맞아, 그거 치즈.
치즈, 치즈 함박 스테이크.
맞아.
함박 스테이크 안에 치즈가 들어가 있었어요.
맛있었어요?
예.
근데 양이 적더라. 조금만 하던데 요만하던데 딱.
어?
딱 요만하던데.
주먹만 했어?
어, 좀 적던데.
한, 함박이?
맞아. 어, 맞아. 근데 누구한테?
전화하지 그랬어.
근데 원래 함박 스테이크는 작지 않나 조금?
가게.
아니 비싸 그거 만 이천 원인가 그랬는데.
스테이키 요새 밥값 비싼데.
아니야, 근데 맛있었어 그만큼.
맛있어 맛있어. 거기 그 집은 그 그거야 딱 맛으로 승부하는 집.
음.
제가 사진 찍었으니까 이따가 올려드릴게요.
<laughs> 어딘지?
올리려고 찍었거든.
아 진짜?
어.
치즈 한 박스 그 맛있겠다.
가게가 어딘지 올리려고?
아니 아니 그건 안 되지.
그, 그니까. 아 음식?
저는
어 어.
아.
어?
저는 큐브 스테이크 먹었어요, 점심에. 오늘 레슨 있었어가지고 저는.
아, 맞아. 우리가 그리고 마지막에 했던 게 콘서트를 했구나.
네.
그게 마지막이었나?
다, 다 됐잖아요. 다 됐잖아. 다들 어땠어요? 되게 청량하지 않았나요?
안무가 되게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다시라는 의미는 점입니다, 여러분. 점.
아, 누가 힌트를 달라 해갖고 나 포스트잇에 그냥 점을 찍었다? 이게 뭔 힌트냐고 나한테 뭐라 하시는 거야. 점이 힌트였어요, 다.
근데 나는 중간중간에 콘서트 하기 전에 스포 많이
다 알려준 거 아니야 그게?
그래.
그러니까요. 점 했는데 이게
했어.
뭐라고?
뭔데?
스포.
영훈이 형 뭐라고?
중간중간에 스포 많이 했다고. 우리 팬사인회 할 때도 내가 막 스포하고 콘서트 하기
언제요? 언제?
와, 난 안 했는데 스포.
전에. 야, <laughs> 야 근데 아무도 눈치 못 챘지.
옆에서 다 흘러나갔구만 아주.
진짜 아무도 모르지.
뭐라고 그랬는데?
어? 어 뭐 그냥 여러분 다 좋아해요 막 이래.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어?
응?
뭐야?
뭐?
나갔다 와 둘이.
<laughs> 나도 뭐.
저한테 고백을 하고 그래.
나, 아 맞아, 티엠아이 머리 잘랐어요.
용근이 형 머리 잘랐거든.
저 머리 잘랐어.
머리 잘랐다고?
<laughs> 머리
잘랐어요.
머리요.
머리 머리카락 잘랐어요. 머리 자를 순 없잖아. 유준아 윙크해줘.
눈이 작아서 보이실리나 모르겠네요.
콘서트?
아니야 아니야. 다행히도 보였어.
야, 다행히도? 앞에 건 빼.
<laughs> 그래서 여러분 콘서트 재밌으셨나요? 콘서트 후로 이렇게 브이앱 처음 하는 거니까 재밌으셨나요?
오늘 되게 좋아해 하시네요. 막 계속 뭐 했냐고 물어보시. 뭐 했어요? 방금?
<laughs> 아니, 아니. 뭐라고요?
다들 오늘 너무 좋아 좋아해 주세요.
조용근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말한 거였어?
어, 옆에서 난리가 났겠네. 한번 짚어줬어.
아, 경매품 얘기 좀 해달라고 하시는데,
그거 어떻게 됐나요?
아, 그거 어떻게 저도 잘 몰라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나 경매 한, 안 한 줄 알았어 그날.
음.
아니 우리 우리 그때 리허설 하고 있을 때 하고 있었지.
결과를 몰랐어.
근데 그때 왔던 그 동생이 말해줬는데 그 애장품인데 왜 사인도 안 해줘, 사인 하나도 안 해줬냐고 약간 그런 거 좀 약간 불 그게 조금 섭섭하신 분들이 있었다던데.
아, 저는 애장품 가져가라 해갖고 그냥 선물, 선물 그때 생일 파티처럼 그거 한 줄 알았어요.
뭐라고?
근데 우리 애장품이니까 그건.
근데 그래도 좋은 분들이 가져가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또 좋은데 쓴다고 하니까 여러분 저희도 뿌듯합니다.
맞아요.
여러분들도 뿌듯하죠?
네?
그 돈이 좋은 데로 쓰인대요.
좋은 데로 쓰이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거는
기부,
기부하는 대로 써갖고
진짜.
기부한다면서요, 기부.
뿌듯합니다. 아주 그냥 뿌듯!
근데 얼마에 풀렸는지 저희 잘 몰라요. 근데 그냥 그래도 좋은 데 쓰이니까. 네.
아니, 저 셔츠를 애장품
그런 거 얘기해 돼. 안 돼.
뭐?
안 돼요?
음.
뭐가?
안 돼요?
음.
뭐 뭔데 그게?
몰라, 나 못 들었어.
아니.
어.
몰라. 어떻게 안 된대.
셔츠가 안 돼?
<laughs> 정유준 유유. 용금 오빠 뭐야? 용금 오빠.
<laughs> 금이세요?
용금.
그리고 그거 나 옛날에 그것도 봤어. 내 플래카드를 만들어 오셨는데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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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근으로 만들어 오셨던데 이름을.
연?
연근.
이름이 진짜 연근인 줄 아시는 거예요?
연근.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아니야, 용에다가 용근
윤근.
응.
이렇게 만들어 오셨더라고. 제 이름은 용근입니다.
그래, 맞다. 셔츠에 다 그걸 뿌렸, 뿌렸어. 저는 약간 일부러 제 살냄새. 뭐라고요?
저도 뿌렸어요.
전, 전 저 살냄새가 딱 남아있게. 살냄새, 살냄새 좋거든요.
저도 못 뿌렸어요.
진영이 애장품 진짜로 찐인 듯. 저 진짜 애장품 드렸어요.
떨어져요?
다리.
음. <laughs> 잠깐.
뭐라고?
그 주실래요? <laughs> 아니.
런웨이브 너무 잘했어.
오.
이거 얘기해도 되나? 방송한다고.
아니지, 스포지. 근데 우리는 어, 어 그지.
너무 잘했으면 괜찮잖아. 그게 방송에 공지가 떴잖아.
어.
여기서 여기, 여기 대한 얘기 더 이상
근데 너무
아, 거, 거기서 하면 안
하면 안 되겠다.
재밌었어.
되지.
그냥 재밌었어요.
음, 재밌었어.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왜냐하면 사방이 뚫려 있었기 때문에 저의 뒷모습과 제 앞모습과 옆모습을 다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여서 정말 좋았어요.
맞아요.
<laughs>
맞아, 레인보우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는 촬영이었어요.
그 규현 선배님 성격 최고야.
와, 진짜 너무 너무 친절하시고
어.
와, 재밌으시고.
착하시고 맞아요.
말 한마디에 재미였어.
음.
<laughs> 잼?
티비 보는 것 같더라.
<laughs>
진짜.
음? 아, 이거
얘들아, 큰 하트 만들어봐. 여기서 못 만들어요.
아, <laughs> 준비하고 있는 거야?
큰 하트인데? 이렇게 만들어야지.
아, 난 그냥 작은 하트
아, 그래?
내 마음.
여러분 저녁 저 매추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또 먹어?
응?
밥 먹어 어디 가서?
응, 배고프잖아. 어?
월요일에는 많이 오시나요? 근데 그게 사녹이던데 오늘 떠는 거 보니까 시간이 되게 일찍 와가지고
아, 우리 사녹이야?
음
응, 사녹도.
아, 진짜?
그래가지고 사녹이 깨워고 놀라워가 생방인가 그럴걸?
아, 그래?
음.
좋다, 재밌겠네.
여러분 힘드시겠지만
알고 있었어요.
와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거짓말이에요. 모른 척 한 거거든요.
형 또 정배우잖아요.
여러분들 모르. <laughs> 제가 괜히 정배우겠어요. 참. <laughs>
아, 이집 컨셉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랬으면
그건 공개할 수 없죠, 아직.
네.
이지 컨셉이 뭐 지금 우리 이게?
예, 아니에요.
아, 이거요?
그건 확실히 아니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맞아요. 들켰네.
오늘 사실 뮤비 찍었어요.
이거 빨리 끝났네요 생각보다.
음.
한 두 시간 만에 끝나는 것 같은데 이러면.
<laughs>
저희 사 집 뮤비 찍고 왔어요.
사집까지 갔지.
삼 집까지는 어제 녹음이 끝나가지고.
No.
와, 이게 생방 그 방송도 있구나. 그것도 그건가? 몸폼?
폼, 폼님.
니폼?
님.
폼님, 폼님.
어.
리폼 하세요 혹시? <laughs>
폼님.
하고
저희 의상 똑같은 거 아니에요. 놀라워라.
오늘 처음 보신 거지 이거는.
그죠? 이거 첫 공개 옷인데?
우리 처음 공-, 처음 공개한 거야 이거.
누가 맞추셨어?
야, 무슨 소리야.
먼 폼 뭐야?
오리 훈제.
다 뮤비 찍었다고.
리폼.
오리 훈제 맛있겠다.
오리 훈제?
아, 오리 문제 오래 먹고 싶다.
그거 알지? 오리 기름 몸에 좋아서 살 안 찌는 거.
음.
맞아. 진짜?
음.
불포화 지방이라 그러죠.
오리 맛있지.
오리는 먹어야 될 기름이네.
우진이 형 왜 이렇게 이뻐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친구가 기절했습니다.
저 때문에요?
예. 너무 예뻐가지고.
아니죠. <laughs>
근데 만약에 너무 이뻐서 기절하면 그거는 진영이의 그거야?
<laughs>
그지, 나의 죄지.
죄지.
신고하면 그러면 고소 가능이야?
어, 내가 죄지. 그럼
내가 그래 잡아가잖아.
신고 한번 해보세요.
나는 몇 번 방화범으로도 한번 갔다 왔다.
네. 아, 그래?
아, 불을 지펴가지고?
얼마 전에 자기 집에 화났다 불 질렀어.
어, 화나서 불 질렀어. <laughs> 열받아서 못 참았어. 내 방 다 탔어.
잡아. 그리고 방탄소년단 선배님의 불타오르는 저 때문에.
어, 불 맞으면서.
<laughs>
그 뒷배경으로?
응.
아, 멋있네.
기절시킨 죄.
런웨이브 끝나고 뭐 먹었니?
런웨이브 끝나고 야식?
먹었나?
안 먹었지. 아, 그거 먹었다. 치킨. 그날 치킨. 치킨 시켰어.
전, 네, 저는 치킨 먹었어요.
치킨. 소떡 소떡이랑.
그, 네, 맞아요.
어, 런웨이브는 뭐였지? 런웨이브가 언제지?
삼 일 전. 이틀 전인가?
넘어가.
여러분 보고 싶어요.
누가 용판 애교 시켜줘요. 용근 오빠 애교하면 힘든 건 다 날아갈 것 같은데.
형
힘든 거 다 날려드려.
한번 날려주세요.
야, 어디 해봐.
힘, 힘들 순 없지.
어?
팬 여러분들께서.
그래.
그래요.
그래.
형 지금 팬분께서 힘든 게 날아가게 해달라고 지금 애교를 신청하셨잖아.
보여주세요!
여기 앞으로 아 카메라가
형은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잖아.
오시네. 어, 친절하시게 또 오시네.
누가 자꾸 애교를.
애교 협박이에요.
네, 왜 애교예요 방금.
<laughs>
<laughs> 귀엽네. 애교. 자, 다음 정민한. 너 팬분들 힘들게 할 거야 지금?
뭐래? 형한테 시키셨어요.
형, 형, 형을 보면 힘날 것 같아.
한 명씩 쭈루룩 해야지.
형을 보면 힘날 것 같아. 형?
어 지금 갑자기 다 힘들어지셨어.
<laughs>
<laughs> 지금 우리 팬분들이 갑자기 다 힘들어지셨어.
<laughs> 나 엄청 왜
뭐야?
뾰로퉁해.
내 애교를
아, 용근이 받고 유지도 해줘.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한 추천해줘봐. 김현뚜 말고. 김현뚜 사실 진영이 만들어준 거거든요.
음 그러면은
아, 깜짝 놀랐네.
이거 하드릴게.
귓속말로 해줘.
오케이?
<laughs> 알겠어. 응. 뚜. 야, 왜 한숨 쉬냐?
아니
다음 진영이.
귀여운 거?
넌 그냥 귀여워 있어도.
맞죠.
뭐라고?
귀여워. 왕.
댓글 중에 자꾸 우담 오빠 당신의 볼을 찌르세요 그러죠.
응. 오늘도 귀여우느라 수고했어. 유준 따봉해줘. 진영 애교 최종 사망.
아, 죄송합니다.
진영이 자체가 귀여워.
아, 감사합니다.
바보다.
뭐라고?
아, 바보라고?
바보 다 그냥 보내고 점을 찍어버렸네 그냥 우담 형한테.
바보다.
근데 애교가 어떻게 해? 진짜 신기하다.
다미는 완전 레아 도가 지나치고 미치기 직전. 우와, 좀 낫네.
저희 이제 슬슬 근데
오, 어, 잠깐만, 그건 잠깐만.
가봐야 돼.
응, 안 날아간 것 같은데 용근 오빠 다시 화내서 밥 체할 것 같아.
<laughs> 메이크업 쌤 표정을 내가 보고 말았어.
<laughs> 됐죠 여러분?
여러분, 저희 이제 그만 가봐야 해요. 왜냐면 끝났거든요.
뭐가요?
에?
<laughs>
시간 시간이 끝났어요.
사실 지금 여기 대, 대, 대관 시간을 지금 초과해가지고 가야 됩니다 이제.
오늘의 일정 모두 끝났는데 여러분들 퇴근길 함께 하고 싶어서 이렇게 잠깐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곧 또 찾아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진짜 이제 자주자주 브이앱 킬 테니까 여러분 보고 싶어도 조금만
기다려.
D1CE
화이팅!
화이팅!
조영근 화이팅!
화이팅!
그럼
<laughs>
<laughs> 그럼 지금까지 디원스였습니다.
디원스였습니다. 안녕. 조심히 들어가요 여러분. 굿밤.
잘 가요 로맨스, 잘 가요.